네, 이번 시간은 궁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?
남자 천구백육십 년 시월 이십오일, 여자 천구백팔십이 년 삼월 일일.
음.
누군지 말씀드리고 볼게요.
네.
그 홍상수 감독과 배우 김민희 씨, 예, 두 분의 이제 궁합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음. 일단 궁합을 먼저 보기 전에요.
예.
이 남자분, 난 사주가 참 어둡게 보이거든요. 저는 이상하게 사주가 어둡게 보인다는 거는 조금 이 명하고 조금 연결이 돼 있어요. 음, 명.
아, 생명.
어, 생명. 앞으로 이 년 뒤 아니면 삼 년 뒤, 삼 년 뒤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이분. 이, 삼 년 뒤에는 사주가 죽는 걸로 보이거든요. 네, 저는, <laughs> 저는 그래요. 네, 이, 삼 년 뒤에. 뭐, 제, 뭐 이런 거는 제가 잘못 뽑는 게 훨씬 좋으니까. 그리고 두 사람 이렇게 뭐 궁합이 좋고 안 맞고 이런 것보다는요, 이 성향, 사람 사주도 그렇고 그냥 끼리끼리라는 말이 있죠.
네.
유유상종, 끼리끼리.
네.
그 말이 이 두 사람한테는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조상 간의 합의는 전혀 들지는 않는데, 어, 이 사람의 사주라든지 사주팔자라든지 아니면 성향이라든지를 봤을 때는 두 사람이 맞다는 거예요. 그냥 뭐 쉽게 이야기해서 도라이들끼리 만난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는. 일방적인 사람들하고 생각 방식이 틀리다는 거예요. 좀 사차원적인 세계, 사차원적인 성향. 그는 성향을 지금까지 서로가 만남으로써 어, 나를 알아주는구나. 내 같은 성향을 알아주는 사람이 어, 이 사람이었구나. 이래서 불 붙듯이 확 붙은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당장 이렇게 막 뭐 갈라서고 뭐 이렇게까지는 안 보이는데 저는 모르겠어요. 궁합이 좋다 나쁘다. 이런 사람이 뭐 나이 차이를 떠나서 너 그 결혼하고 이렇게 살면은 나중에 힘들 거다. 언젠가는 등을 돌리고 이별을 할 거다. 이별수, 공방수, 사별수 세 개가 다 들어가가 있거든요. 이혼을 하지 않거나 아니면 떨어져서 지내지 않거나 그러면은 두 사람이 붙어 살면 한 사람이 뭐가 좀 잘못될 수도 있다. 궁합적으로는 저는 별로 좋아 보이지가 않습니다. 궁합적으로는 좋아 보이진 않고요. 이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, 삼 년 뒤 그때 한번 조금 주목해 봐야 되지 않겠나, 좀 그렇게 보입니다. 그렇게 보이고, 어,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좀 남자, 우리가 제가 항상 점사 볼 때 얘기하는데 남편, 남편, 배우자, 남편, 배우자의 선이 분명하지가 않아요.
네.
없다는 말이죠. 결혼을 하게 되면 일부 종사하기가 힘든 거는 당연지사고요. 남편의 이렇게 덕을 보고 살아가는 분도 아니고 그냥 혼자서 사시는 게 맞는 분이다.
두 사람 궁합 저는 좋게는 안 보입니다. 만난 가정이 뭐가 안 좋아서 좋게가 안 보인다는 게 아니라 만나기 전에 가정이 어떻든 간에 두 사람 간에 뭐 이렇게 처녀 총각으로 만났더라도 저는 어, 너그 두 사람 결혼하면 안 되라고 저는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. 그 이상하게 궁합보다는 이 남자분이 그게 조금 더, 좀 더 많이 치고 들어오네요.
근데 이, 만약에 손님이 왔는데 이러한 점사가 나오면 해결 방법은 있는 건가요?
음, 음. 어, 있죠. 뭐 우리가 흔히 말해서 뭐 대수대명을 쳐줘라든지 아니면 지금 네가 이렇게 사자에 조금 관계 있으니까 이렇게 목을 좀 풀어주라든지 어, 이런 게 조금 나오죠.
네. 네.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
네.